광양의 매실이 유명한가요? 신 교수님?
그렇죠. 이쪽에서는 봄 되면 매실꽃을 보러 그 화원에 모여서 사진 찍는 게 거의 연례 행사고요.
음. 아, 매실꽃은 어떻게 생겼나? 하얀, 하얀 꽃인가?
매화죠.
매화.
매화. 사군자.
아,
충절을 상징한다는 바로 그 매화 아닙니까? 네. 겨울에 피면 설중매고.
매화. 아, 매화의 열매가 매실이고.
그렇죠. 그렇죠. 네.
이야, <laughs> 이거, 이거 모르면 되게 무식한 소리 될 것 같은데 나는 왜 이걸 지금 처음, 아, 그렇구나, 그렇겠구나, 그런가?
이제 좀, 이제 좀.
이런 생각이 확 드는 거지?
왜냐하면
여긴 또 어디냐? 광양 와인동굴? 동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야, 예쁘게 꾸며놨다. 야, 동굴 입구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포도향이 확 나네. 여기 어디에 포도밭이 있나? 음, 음, 인터랙티브. 아, 어머머머머머머머, 물고기들. 어머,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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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와우! 이야, 위풍당당 광양! 우후! 예.
사실은 술은 이제 여러 가지의 그 정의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네.
예전에 이제 개발한 사람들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 사실은 포도를 베이스로 하지 않은 술을 뭐 와인이라고 이름 붙이는 건 좀 어불성설이라고 보긴 하는데 어쨌거나 그 만드는 공법 자체가 일 차, 이 차 발효하고 숙성하는 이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당분들이 다, 다 들어가 있어서 십이 도에서 십팔 도씨 사이에 그 알코올 도수가 나오면 그거는 따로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없으니까 그냥 어, 어, 와인이라고 차용을 하긴 합니다만.
네. 음. 잘하신다. 어. 음. 예, 그냥 와인으로 한다. 아, 이거 책에 나온 얘기거든.
예, 그렇죠.
책을 얼마나 다양하게 많이 읽었는지. 이거는 박사 수준을 뛰어넘어서 도사야, 도사.
도사.
예, 신도사님. <laughs> 아, 오늘부터 신도사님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하여간 우-, 우리나라의 과일이 근데 많은데요. 이게 그 성경에도 나오지만 척박한 땅에서 자라는 과일이 당도가 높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와이너리들은 땅의 질이 좋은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돌밭이고 좀 척박한 데 있는 그런 포도를 많이 써요.
아, 그런 포도들이 의외로 또 맛도 괜찮고.
당분이 높아요. 그래서 먹, 먹지는 못합니다.
음, 네.
수분이 없으니까 먹지는 못하고 그냥 술을 담그는 데 쓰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런 먹포도 계열들은 달고 맛있는데 술을 담그기에는 의외로 당분이 좀 부족해요.
아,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추가로 당을 더 넣어야지 이 정도 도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아무튼 그 와인 터널, 그러니까 와인 동굴 상당히 그 안에 꾸- 예쁘게 꾸며놔가지고 인상적이었는데.